어, 아니 이 친구 탈출 지점까지 야포탄을 가져왔는데요. <laughs> 고마워. 여기 제보급도 하나 먹고, 예, 여기까지 가져오느라 수고했으니. 남들이 또 이제 보라고 핑까지 이렇게 찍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다른 애들도 이거 열심히 수고해서 가져온 거 보라고 핑까지 찍어드렸습니다. 어, <laughs> 야포탄 들고 있네요. 그냥 다 같이 이제 경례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우리, 우리 호스트가 우리 삼 번 친구한테 야포탄 어떻게 가져왔냐고 놀라고 있네요. 채팅으로 치고 있습니다. 어, 그 야포탄 들고 타시게요? <laughs> 안 될 텐데.
Stand by for takeoff.
아이, 저런.
Reinforcement budget depleted.
아, 저 왜 이렇게 귀엽죠? <laughs> 야포탄 들고 타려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?
Pelican one beginning ascent.